안녕하세요, 도련님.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알려주세요.
네, 82년 3월 17일.
네. 할머니 임술생일 3월하고도 17일입니다. 3월하고도 17일 날에 지금 할머니가 주시는 말씀은 조금 집을 좀 옮기고 싶은 마음이 드는지 약간 좀 집이 터전 이동에 뭐가 문제가 생기는지 자꾸 터전 이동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입을 자꾸 가리시네, 손으로.
맞아요.
근데 조금 가지고 있는 돈이 없어서 지금 그 이동을 하는 게 있잖아, 엄마. 엄마 이동을 하는 게 엄마한테는 욕심이라 그러는데 욕심이라고.
이게 좀 약간 기운을 확실하게 전달하고 신뢰를
왜 이동해야 돼?
네.
남들 하니까 그냥 따라가고 싶어서?
주려면 이렇게 손을 내리고 좀 자신감 있게 하셔야 될 텐데.
그냥 그 마음이야. 그냥 그 마음이라고.
계속 가리세요.
지금 이동하지 말라고 하니까 이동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 엄마.
부채로도 가리시고.
뭔가 고객들이 신뢰를 잘 못 느끼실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 내가 볼 건데. 나 애기 왔다, 애기. 동다 왔다, 동다.
아이고, 애기도
<laughs>
동다 왔다, 동다.
와.
약간 귀여우신데요?
아, 애기도 오네.
예.
근데 엄마 있잖아,
이런 경우도 있나요?
아.
엄마 이거 해야 돼. 엄마 이렇게 딸랑딸랑 이렇게 흔들고 해야 되는데, 엄마 장군이랑 장군 동다 왔고 이렇게 전부도 받고 이렇게 돈 벌어줄 건데, 엄마 빨리 안 하면 엄마 너무 힘들다 그러는데,
한 분이 아니고?
점사 보시면서 계속 입을 좀 가리시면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 어수선함 때문에 점 보는데 좀 불편했어요. 부채로 가리시고 그다음에 점사를 보시는데 계속 입을 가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지? 하고 여쭤봤었거든요.
뭐가 있으신가 보다.
그랬더니 그 전에 손님분들이 조금 구취를 말씀하셨다고 해서.
아, 그러게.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손님들이 혹시라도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제 컴플레인하고 그러면 좀 상처받으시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는 약간 좀 말을 할 때 이게 입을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치열이 저희 신을 모시는 분 중에 도깨비를 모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사실 도깨비를 모시지 않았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이 전부 다 도깨비를 모시고 있냐고 여쭤봐요.
아, 그렇게 약간 있네.
농담 삼아 여쭤보신 거겠지만 그분들은 한 번씩 물어보면 저는 매번 듣잖아요.
오, 진짜. 오.
그래서 이 치열이 고르지 못한 거는 아, 이건 문제가 되겠구나라고 약간 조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아,
아, 이제 말을 하시는 직업이신데 치열이 고르지 않으시니까.
저게 스트레스시구나.
네.
아,
그래서 계속 입을 가리셨구나.
아,
그러시구나.
뭐야, 뭐야? 가글?
어휴, 야, 하루에 13번을? 가글을?
진짜 신경 많이 쓰시나 보다.
네.
아이고. 야.
코는 왼쪽 방향으로 조금 휘어 있어요. 왼쪽 방향으로 조금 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왼쪽, 여기가 오른쪽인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왼쪽으로 흘러가는 느낌이 보이죠? 이런 부분 약간 더 잡아야 되고요.
여기서 딱 아쉬운 거는 뭐냐면 비대칭이에요. 여기보다 여기가 많이 크거든요.
아, 네.
비대칭은 꽤 있어요.
네.
근데 보면 얼굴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거든요.
네.
좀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사진을 찍었는데요. 사진 보시면은 양치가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왜냐면 치열이 너무 삐뚤삐뚤하니까 지금 앞니가 잇몸 높이도 다 제각각이거든요.
네.
아래에서 위로 찍은 사진을 보면은 더 명확한데요. 송곳니가 유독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죠? 왜냐하면 옆에 치아들이 입천장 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송곳니가 유독 더 튀어나와 보이고, 튀어나올 뿐만 아니라 아래쪽으로 더 내려왔어요. 길이상으로도. 정상적으로는 윗니가 아랫니를 감싸야 되는데 이게 또 반대로 되다 보니까 식사하기가 조금 어렵죠.
네.
교합이 안 좋죠, 한마디로 말해서.